안녕하세요. 청소하는 온라인 농부입니다. 어, 십삼 일 전일부터 티스토리 네이버 검색 유입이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다수의 블로거분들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뭐 아마도 네이버 검색 결과 로직이 변경된 것이겠죠. 자, 이 때문에 이제 막 티스토리 글 한번 써보고 이제 막 승인받아서 일 달러, 이 달러, 영 점 일 달러 이렇게 수익이 나오시던 분들은 정말 답답하고 글을 계속 써야 되는지 이렇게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현상을 한번 보시고 계속 글을 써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 티스토리, 어, 통계 화면을 찍어 놓은 건데, 저도 이제 삼 개월 정도 일을 하면서 글을 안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팔월부터 글을 다시 열심히 적겠다고 영상도 찍고 실제로 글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입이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조회수가 확 안 나오더니 네이버에서 조회가 안 나오기 시작했죠. 네이버에서 조회가 안 나오더니 오늘 같은 경우는 또 반토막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음, 구독자분들에게 뭐 마흔네 분밖에 투표를 안 해주셨지만 네이버 로직이 바뀐 듯한데 얼마나 네이버 유입이 줄었냐 이렇게 투표를 한번 해보니 칠십 퍼센트 이상에 되시는 분들이 네이버 검색 유입이 줄어들었고, 가장 많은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 답변하신 분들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그 중에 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이거는 특수한 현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 들어가서 실제로 제 블로그가 어떻게 노출이 되고 클릭이 되고 있는지를 한번 해보니, 알아보니까, 자, 어제자 기준이죠. 어제 확 줄어들었던 어제자 기준으로 노출이 칠천팔백 회 그리고 클릭이 이백 회 정도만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는 노출이 이만 회까지 뭐 넘었던 적도 있고, 음, 대부분 만 오천에서 이만 사이를 왔다 갔다 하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그런데 갑자기 어쨌든 로직이 변경되면서 이렇게 확 떨어졌다라는 거를 확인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런 일은 계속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보시면은 유월 중순쯤, 유월 한 십이일, 십삼일쯤에도 네이버에서 어, 남들은 이제 티스토리에서 뭔가가 잘못되어서 들어오는 유입이 기타로 다 잡히면서 검색이 확 줄어들었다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이때도 무언가가 변경되면서 노출되는 내 블로그의 글이 네이버에서 노출되는 양이 확 줄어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뭐 영상으로도 올 초에도 찍긴 했지만 애드센스 알피엠이 갑자기 일월 일일부터 확 줄어들면서 사람들이 글을 이제 적어야 되는지, 애드센스 부업 이제 망했다, 티스토리도 망하고 워프 하시는 분들도 수익이 너무나 급락을 하면서 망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뭐 계엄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이 많았었죠. 경기도 어려웠었고 계엄, 계엄이란 문제도 있었고 뭐 미국, 미국에서 어쨌든 뭐 관세나 이런 것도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일, 어쨌든 부정적인, 내가 블로그로 부업을 해서 돈을 좀 벌어보려고 하는데 태클이 들어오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일을 보시면서 굳이 일희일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되어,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떨어졌다가 계속 꾸준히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은 글을 다시 적으시면 돼요. 이 현상이라는 것 자체는 제가 이미 적어놨던 글이 노출이 안 되는 것뿐이지 새로 적으면 올라갈 확률이 또 생깁니다. 그래서 이전에 했던 노력이 약간 물거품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은 받지만 어차피 이거 뭐 돈 들여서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시간 나는 뭐 티비 볼 시간에, 놀 시간에 대부분 이거를 하셨을 거기 때문에 그냥 다시 내 취미 활동 삼아 또 뭐 글 쓰는 연습 삼아 새로운 지식을 얻는 뭐 그런 경험 삼아 글을 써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것이고 안 떨어지면 글을 다시 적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티스토리 하시는 분들이 뭐 이번에 전면 광고도 제한되고 여러 가지 뭐 오퍼월 광고는 원래 제한이었지만 오퍼월 광고도 제한되었고 앵커 광고도 제한되었죠. 그러면서 티스토리는 이제 접고 워프나 구글로 가면 좀 더 괜찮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그거는 안 해보셨던 분들의 생각일 거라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워프를 했었었고 실제로 빠른 기간 안에 수익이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 공을 들이고 컴퓨터를 또 잘 알아야 됩니다. 티스토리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고 더 많은 관리가 들어가고 그럼에도 무료는 아니라서 돈은 나가는 그런 환경에서 글을 써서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취미 삼아 돈을 벌어본다, 글을 써서 돈을 벌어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워프나 구글 가면 좀 더 나을까요? 그건 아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고 어, 여러 가지 커뮤니티 사이트나 음, 내용을 봤을 때는 티스토리뿐만 아니라 워드프레스도 네이버에서 상단에 있던 글들은 다 내려갔다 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십 퍼센트 이상 아까 늘었다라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나도 그런 십 퍼센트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또다시 글을 적어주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분들은 굉장히 본인의 사이트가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이런 게 아니라 개인 사이트가 굉장히 탄탄하게 꾸려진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고수란 거죠. 그 정반대로 이제 막 시작한 너무나 초보분들이라서 그 전에 분들은 유입이 굉장히 컸었지만, 그래서 줄어드는 폭이 느껴졌지만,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막 글이 업데이트되고 최신 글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전에 네이버에서 들어오던 글들이 없다가 요번에 검색 로직이 바뀌면서 뭔가 검색이 바뀌면서 늘어났을 확률도 있다. 유입, 네이버 유입이 하루에 열 명, 스무 명 안 바뀌다가 스물다섯 명, 서른 명 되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난 율로 변화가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사람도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뭐 너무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늘어난 이유는 있을 것이고 잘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닮아가려고 노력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제 생각은 글을 그냥 일희일비하지 않고 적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오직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사람, 뭐 저희 기준으로 월 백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블로그에서. 그리고 취미 정도, 뭐 부업 정도로 십만 원에서 뭐 많게는 오십만 원 정도 버는 걸로 만족하고, 여기에 굳이 많은 시간을 쏟아부으면서 뭐 그렇게 하고 싶진 않다. 이런 두 가지, 어, 포지션으로 잡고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일 번에 목표를 가지고 있다. 나는 오직 블로그를 써서 돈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많이 버는 게 목표다. 시간을 아무리 쏟아붓든 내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든 나는 일단 돈을 많이 버는 게 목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글 쓰시는 것만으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돈을 많이 벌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블로그에 글쓰기를 하는 것 자체는 그냥 글쓰기를 연습하는 겁니다. 이 말이 어떤 거냐면은 글을 써서 사람들이 내 사이트로 내가 쓴 글을 보러 들어오는 것을 감으로 느끼고 데이터하는 것을 보고 이런 거를 연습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자신만의 사이트, 지금처럼 티스토리처럼 혹은 뭐 워프도 포함이 되겠죠. 뭔가 그 좀 뒤에 있는 메인이 되지 않는 플랫폼에서 약간 서자처럼 위에서 누르면은 눌리는 그런 사이트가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내 능력에 맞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잘 나가는 가장 일 등, 일 등 플랫폼에 거기에서 기생을 하면서도 충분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 연습을 티스토리로 하시다가 자신만의 사이트에 워프가 될 수도 있고 네이버 블로그, 뭐 대한민국에서는 무조건 해야겠죠. 그리고 일 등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플랫폼, 일 등 플랫폼 유튜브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를 일 번의 글쓰기 연습을 그런 티스토리 이런 데서 하시다가 이 번 자신만의 사이트에서 글을 쓰면서 여기에도 사람을 데려오는 방법을 알게 되면서 자신만의 상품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게 특정의 뭐 핸드폰, 뭐 물병, 뭐 마우스 이런 특정의 유형의 상품이 아니라 무형의 상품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 지식이 될 수도 있고 뭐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흔히 많이 팔고 있는 그 강의를 많이 볼 수 있죠. 결국에는 이런 자신의 상품을 만들어서 이 상품으로 올 수 있는 랜딩 페이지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와서 추가적인 상품을 구매하도록 만들어내는 게 이 블로그를 시작하는 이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결국에 돈을 많이 버는 방법, 돈이 많이 버는, 벌리는 방법에 대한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 이 블로그만 해가지고도 돈 굉장히 많이 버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분도 있는데 그런 분은 맞습니다. 그런 분도 있죠. 근데 그런 분은 지식을 파시는 분이에요. 결국에 자신이 올리는 그 글의 자체에 굉장히 신뢰도가 높고 그 사이트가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그 지식을 보러 들어오는 트래픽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사이트로 자신만의 그런 브랜드를 만들어서 지식을 팔고 뉴스를 파는 거, 파는 게 되겠죠. 이런 게 바로 언론사가 될 수 있고 커뮤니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개인 블로그로 돈을 많이 번다? 이거는 정말 가뭄에 콩나듯 낙타가 바늘 구멍에 들어가듯 이 정도 난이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전략, 나는 어떤 포지션으로 선택을 하고 있고 나는 어떤 거를 글을 써서 원하는가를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글을 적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어쨌든 내가 돈을 많이 벌든 난 이걸 취미로 하든 공통사항은 그냥 글을 계속 써 나가는 겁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티스토리가 서비스 종료를 하지 않는 이상은 글을 계속 적어가는 게 정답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 대비 효과가 안 나온다 라고 하시면은 네이버 블로그도 한번 해보시고, 돈을 좀 내더라도 혹은 강의를 좀 유료로 끊어서 듣더라도 워드프레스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좀 돈을 벌어보고 싶고 여기에서 얻고 싶은 뭐 정보나 여러 가지 가치가 있다면 뭐 돈 투자할 가치가 충분히 있겠죠. 그러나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관망하면서 글쓰기만 조금 해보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일희일비하지 않기, 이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